자, 여러분 앞에 보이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약간 돌기둥 같이 보이기도 하고 또 약간 비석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태희야 이게 뭘까?
함무라비 법전.
함무라비 법전. 오, 그래요. 여러분 맞아요. 이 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법전이에요. 이 법전은 여러분 한 나라의 이 법을 기록한 문서인데, 여러분이 앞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법전은 약 3800년 전에 이제 고대 바빌론 왕국의 함무라비 왕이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 법을 만들었었고, 그 법을 이렇게 기록한 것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글자가 적혀 있는데, 이 함무라비 왕의 이름을 따서 이 법전의 이름을 바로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함무라비 법전에는 여러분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그 말이 아주 익숙한 또 아주 유명한 구절이 있는데 맞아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바로 세연이가 아주 잘 말해줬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지수야 무슨 뜻일까?
눈에는 물체가 정확히 보이고 이에는 눈에는 물체가 정확히 보이고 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눈에는 뭐 물체가 보이고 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네, 전사에 한번 이 뜻을 한번 태희 한번 말해볼까? 태희도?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남의 눈을 뽑으면 그 사람 눈 뽑아버리고 어떤 사람이 남의 이 뽑으면 그 사람의 이 뽑아버린다.
눈을 뽑아버리면 좀 이게 방송 나가도 되죠? 네, <laughs> 눈을 뽑아버리면 눈을 뽑고, 누가 내 이를 뽑으면 이를 뽑는다는, 맞아요. 네, 이야기를 잘해줬어요. 누군가 나의 눈을 이렇게 다치게 했으면 내가 그 사람의 눈을 그 사람의 눈만 다치게 하고, 또 누가 나의 이를 다치게 했으면 역시 그 사람의 이만 이렇게 다치게 하라는 이런 말이에요. 즉 상대방에게 당한 만큼 내가 딱 그렇게 당한 만큼만 이렇게 갚아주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어쩌면 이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는데 왜 이런 법이 필요했을까요? 왜 이렇게 함무라비 법전에는 눈에는 눈 그리고 이에는 이라는 이런 법이 필요했을까요? 세연아 어떻게 생각해, 세연이는?
그 당시에 범죄자들이 많고 제대로 된 법이 안 정해져 있어서.
어우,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줄까요? 네, 맞아요.
되게 당시에 범죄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 전도사님 더 이야기를 한번 붙여볼게요. 왜 이런 법이 필요했냐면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의 마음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여러분, 자신이 아픔과 피해를 당하면 자신이 당한 그 정도 양보다 더 크게 돌려주고 싶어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누가 여러분을 한 대 이렇게 딱 쳤어요. 여러분은 그 친구 딱 한 대만 때리고 싶어요? 아니면 두 대, 세 대 이렇게 더 때리고 싶어요? 어때요, 여러분? 한 대 가지고 안 되죠, 여러분? 나 가만히 잘 있었는데 쳤으니까 한 대로 내 마음이 풀려요, 여러분?
한 대로 세게 때리면 돼요.
아, 그래요. 원펀치. 좋아요. 그래요. 자, 사실 우리 마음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누군가 나를 이렇게 딱 한 대 때렸으면 사실 한 대 가지고는 우리의 속이 이렇게 잘 풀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서로에 대한 이 복수의 마음이 끝나지 않고 그러다 보면 결국 나라의 이 질서가 엉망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의 마음이 악한 것을 안 이 함무라비가 이 질서를, 나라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법을 만들었었고, 자신이 피해를 입은 만큼만 자신의 그 피해를 돌려주라고 이렇게 이 법을 만들었었고, 이 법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함무라비가 칭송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순히 그 정도가 아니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너가 당한 만큼 그대로 돌려줘라, 그만큼만 돌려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다른 사람, 심지어 나에게 피해를 끼친 사람까지도 더 놀라운 마음과 태도로 우리가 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삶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과연 어떻게 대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함께 살펴볼 건데, 오늘 말씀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6절까지인데 우리는 오늘 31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자, 전도사님 한 절, 여러분 한 절 이렇게 읽고 우리 마지막 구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같이 읽겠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 바른 삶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삶의 모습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말하는 이 삶의 모습과는 조금은 달랐어요. 여기 가난한 한 여인이 있어요. 이 여인은 너무나 가난한 나머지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어서 다른 사람의 이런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이 여인이 가난하다라는 이 이유만으로 괴롭히고 또 무시를 하며 해를 끼치기도 했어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여인과 같은 상황이라면 자신을 무시하고 이렇게 해를 끼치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감히 날 무시하고 괴롭혀? 네가 뭔데? 너가 뭔데 날 무시하고 괴롭혀? 라며 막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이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막 끓어오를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어라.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여라. 우리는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실 똑같이 대하고 싶은 이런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너희가 당한 만큼 너희가 똑같이 돌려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오히려 나에게 잘못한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잘해주며 그 사람들을 축복하고 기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또 다른 장면을 한번 볼게요. 여기 자신의 겉옷을 이제 빼앗겨서 속상해하는 한 사람이 있어요. 친구가 내가 겉옷이 필요하니까 너가 옷을 좀 줘 라면서 거의 뺐다시피 이 사람의 겉옷을 가져간 거예요. 자신의 이 겉옷을 빼앗긴 이 사람의 마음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아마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화를 내고 다시 그 겉옷을 찾아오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만약 그 사람이 겉옷을 돌려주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때려서라도 다시 되찾고 싶은 그 마음이 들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이 상황 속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너의 겉옷을 빼앗거든 속에 있는 옷까지 내어주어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만약 누군가가 꼭 필요해서 나의 물건을 갖고 싶어 한다면 여러분이 아낌없이 나눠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잘 대해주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나도 나에게 해를 끼치는 그 사람에게 잘 대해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한 그 모습이 진정한 제자의 삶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쯤 돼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 머리로는 이해를 하죠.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알겠어요. 알겠는데 어떻게 내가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죠? 누군가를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데 도대체 나를 그렇게 괴롭히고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나를 무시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28절인데 우리 한 목소리로 읽을 건데 특별히 여러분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그 부분을 좀 더 생각하시면서 거기는 좀 강조하면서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을 듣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어라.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미워하고 또 괴롭히고 해를 끼치는 이 사람을 향해서 잘 대해주고 또 축복하고 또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요구를 하시는 걸까요? 그냥 너희가 너희에게 언제나 잘해주는 사람들과 잘 지내라. 너희와 항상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그 사람들과 잘 지내라라고 말씀한 게 아니라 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괴롭히는 그 원수를 향해서 너희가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들에게 잘 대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우리는 원수까지 사랑해야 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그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원수의 관계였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지 않은 죄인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런 우리의 옛 모습을 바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분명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육신의 생각대로 죄의 생각을 따라서 살던 하나님의 원수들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원수가 더 이상 아니라 하나님과 자녀의 관계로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인 바로 우리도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가운데 해를 끼친 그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원수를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원수를 사랑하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분명히 이 문을 또 나가면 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그 사람을 보며 사랑하기는커녕 오히려 아, 눈에 안 보였으면 좋겠다. 어저께 특별히 우리 북클럽 한 친구들은 말씀 기억하죠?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이라는 거. 죄인이자 하나님의 원수였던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나의 원수에게도 여러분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하꿈 친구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하나님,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친구를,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또한 간구하면서 이렇게 도우심을 요청하면서 이렇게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나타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하꿈 친구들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